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나요? 왜 나에게는 도와주는 사람이 없을까? 왜 나는 항상 사람에게 뒤통수를 맞거나 이용만 당할까? 최근 많은 분이 인복에 관한 짧은 영상을 보시고 깊이 공감해 주셨습니다. 특히 새로 인연이 된 50여 분의 구독자님들께 감사를 전하며 오늘은 그 짧은 시간에 다 못한 인복의 진짜 비밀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이란 밖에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향기에서 비롯된다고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 곁에 왜 사람이 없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귀인을 불러들일 수 있는지 명확한 답을 얻으실 겁니다. 인복이 많은 사람의 첫 번째 비밀은 말의 무게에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말을 잘하는 사람이 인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인복이 있는 사람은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말을 아끼는 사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남의 허물을 보지 말고 나의 말 한마디가 상대에게 꽃이 되는지 살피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누군가의 흉을 볼 때 그 순간 내 마음에서는 악취가 납니다. 그 악취를 맡고 좋은 인연이 찾아올 리 없습니다. 오늘부터 딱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상대의 말을 중간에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것. 그것이 가장 큰 보시이자 인복을 쌓는 첫걸음입니다. 내 마음의 공간을 내어줄 때 비로소 그 공간에 사람이 담기는 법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거리 두기입니다. 많은 분이 인복이 없다고 느낄 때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사람에게 너무 매달리는 것이죠. 인연에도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시절인연이라 하여 올 사람은 오고 갈 사람은 가게 되어 있습니다. 가는 사람을 붙잡으려 애쓰고 오지 않는 사람을 기다리며 스스로를 괴롭히지 마세요. 고슴도치 두 마리가 추위를 피하려 너무 가까이 가면 서로의 가시에 찔리고 너무 멀어지면 춥습니다. 인복 있는 사람들은 이 적당한 거리의 미학을 압니다. 상대를 존중하면서도 나를 잃지 않는 그 선을 지킬 때 인연은 비로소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향기는 바람이 통할 때 더 멀리 퍼지는 법이니까요. 가장 중요한 마지막 비밀입니다.
결국 모든 인연의 시작은 나입니다. 스스로를 비하하고 나 같은 게 무슨 인복이 있겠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겐 절대 귀인이 오지 않습니다. 내가 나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데 누가 나를 귀하게 대접해 주겠습니까? 인복은 내가 꽃이 되었을 때 나비가 찾아오는 원리와 같습니다. 나비를 쫓아다니지 마세요. 대신 내 마음의 밭에 꽃을 심으세요. 공부를 하고 명상을 하고 스스로를 아껴주는 시간을 가지세요. 내가 먼저 향기로운 사람이 되면 억지로 노력하지 않아도 여러분의 향기를 맡은 좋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곁으로 모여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자업자득의 선한 순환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당신은 이미 충분히 귀한 사람입니다. 그동안 사람 때문에 상처받고 외로웠던 시간은 사실 당신만의 깊은 향기를 빚어내는 숙성의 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부터는 밖을 보지 말고 여러분의 내면을 먼저 살피시길 바랍니다. 조용히 응원해 주시는 우리 희망법등 구독자님들, 여러분의 삶에 이제는 고통 대신 향기로운 인연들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의 평온을 주었다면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보세요. 그것 또한 선한 인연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성불하십시오.